전 세계 선교지 소식을 전하는 미션리포트. 오늘은 아프리카 말라위로 가봅니다. 말라위는 기독교인 비율은 높지만 신학교육의 부재와 이단 문제 등이 심화되며 바른 신앙을 위한 노력이 절실한 상황입니다. 또 열악한 환경 속에서도 아이들이 희망을 꿈꿀 수 있도록 교육 지원 등 떡과 복음의 사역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말라위에서 기아대책 기대봉사단 김성걸 선교사가 전해드립니다.
말라위는 아프리카 남부 대륙에 있는 나라로서 주변에 있는 큰 나라들 사이에 끼어 있는 나라입니다. GDP로만 따지면 소말리아보다도 더 낮은 굉장히 어려운 나라이고요. 선교지로서의 말라위는 다른 아프리카와 비교했을 때 선교사에 대한 제재는 없습니다. 그런데 그거에 대한 또 반증으로는 한국을 비롯한 외국에 있는 이단들이 많이 들어와서 포교 활동을 하고 있고, 또 이슬람이나 힌두나 이러한 종교들도 다 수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기본적인 성경을 바르게 교육시키는 것을 중점으로 선교를 하는 것이 현재로서는 저희의 목표 중에 하나 되어 있습니다.
종교 간의 화합을 위해서 서로 다른 간의 포교나 전도나 이런 것을 금하고 있는.
말라위도 이제 영국의 식민지 하에 있었는데 한국과 비슷하게 기독교인 분들이, 목사님들이 이제 주류가 되어서 독립운동을 하셨고, 그래서 깨어있는 그리스도인들이 예전부터 있었던 나라였습니다. 그래서 현 대통령도 목사님이셨거든요. 목사님 출신의 대통령이 되셨고, 기독교 베이스로 한 정당들이 말라위에는 조금 있습니다. 기독교와 말라위를 떼어놓을 수는 없는 상황인데, 안타까운 점은 신학대학이 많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내가 목사라고 된 것이 다른 목사님이 이제부터 너는 신앙이 좋으니 목사야 라고 말하면 이제 그 다음부터 아, 나는 A 목사님이 나한테 이제 목사를 하라고 그랬어. 그래서 난 이제부터 목사야. 이렇게 되는 것들이 팽배하기 때문에 좀 신앙을 좀 편협적으로 아시는 분, 성경을 좀 편협적으로 아시는 목사님들이 많으십니다. 설교를 왜곡돼서 가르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이제 선교사님들 사이에서는 목사 교육, 목사의 이제 성경 교육을 통해서 바른 그리고 올바른 전 성경을 전체를 꿰뚫는 성경을 가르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말라위는 의무교육인 초등학교까지의 이제 졸업률과 그 이후에 이제 중등교육, 그다음에 고등교육인 대학까지의 졸업률이 현저히 떨어집니다. 그래서 초등학교 학생 한 명이 대학을 졸업하는 그 비율이 약 1.5% 정도밖에 되지 않아서 저희가 이 부분을 라디오 교육으로 진행을 하게 됐고, 우리 교육 컨텐츠는 영문학, 영문법, 화학, 물리 이렇게 네 가지 과목을 가지고 1학년부터 4학년까지의 교과목을 만들었습니다.
잘 준비를 하는 과정에 코로나가 오게 됐고 학교가 6개월 이상 휴교령에 떨어지게 되어서 그 당시 저희가 라디오 컨텐츠를 딱 만들고 있는 상황이어서 방송을 했었고, 그것을 안 교육부에서 이제 저희 라디오 컨텐츠를 받아서 전국에 다 방송을 하고 싶다라고 또 의뢰를 들어와서 그것을 공유하고, 그래서 전체를 작년 말에 저희가 교육부에 이양을 하였고 컨텐츠까지 이양을 했습니다. 코이카에서 예산을 일부 대고 기아대책에서도 예산을 일부 대서 기아대책 저희 선교사와 또 본부에서 오신 간사님들이 이제 같이 진행해서 완료한 사업입니다. 또 하나 바라는 거는 중등교육은 총 9개 과목이 있습니다. 나머지 6과목을 만들지 못했는데요. 그 부분을 좀 다 만들어서 전 과목을 말라위 학생들에게 제공을 할 수 있다면 참 좋겠다. 같이 기도로 협력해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말라위 교육사업, 그리고 신앙적인 영적 사업, 그리고 수자원 개발 사업, 저는 이 세 가지 사업을 가지고 더 확장해 나가려고 합니다. 가장 지경이 넓어진 사역은 수자원 개발 사업, 우물 사업인데 지금까지 약 90여 개의 우물을 저희가 파서 마을 사람들에게 깨끗한 수자원을 제공을 하였고, 이것은 앞으로도 계속 할 예정이고요. 저희가 모든 사업을 할 때 가장 근간이 되는 것은 성경입니다. 결연 사업을 통해서도 또 학교 사업을 통해서도 어떤 사업을 통해서도 다 우리 아이들한테는 매일 성경을 가르치고 있고, 그 교재도 기아대책에서 제공한 교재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기도해 주시기로는 올바른 신앙관을 통해서 우리 말라위 아이들이 잘 성장할 수 있도록 좀 기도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현재 말라위가 굉장히 어려움에 있습니다. 기후가 이제 변하면서 지금 3, 4년째 농작물들이 많이 안 좋아지면서 지금 끼니를 거르는 친구들이 많아서 3일에 한 끼를 먹는 친구들도 있고, 기아대책이 이제 영과 육에 지원을 한 떡과 복음 사역을 하는 부분에 있어서 많이 어렵다, 이런 부분이 좀 잘 해소될 수 있도록 기도를 요청드리고, 또 이런 부분들이 안 좋아짐에 따라 교육은 그 뒷전이 되기 때문에 또 교회도 잘 가지 않게 됩니다. 말라위도 또한 광물이나 이런 천연 자원들이 전혀 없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건 교육, 공부 이런 것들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공부를 놓치지 않고 끝까지 자기의 미래를 하나님의 신앙 안에서 자기의 꿈을 잘 가질 수 있도록, 우리 아이들이 자기의 삶을 잃지 않도록 기도를 해주셨으면 좋겠고, 또 하나 기도드린 것은 저희 가정이 말라위에서 하나님의 뜻하신 바에 의해서 끝까지 순종하면서 있기를 그렇게 좀 기도 요청을 드리고 싶습니다. 기아대책 김성걸 선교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